저 양복 하나 뽑을게요. 하나 맞나요? 네. 네, 줄 쓰신 날에 팔찌 받으시네요.
나 사열 십이. 어, 잠깐 어디라고? 삼열 잘 뽑았네. 저 여기. 뭐야, 사이즈? 응.
정말 많이 또 함께하고 계신데 우선 단체 인사 드려볼까요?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라이트, 안녕하세요, 온앤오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온앤오프입니다.
자, 이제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는데 우리 퓨즈분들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으셨나요?
아, 너무 보고 싶으죠.
아, 그렇죠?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퓨즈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멘트, 포즈를 마음껏 활용해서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민규 씨.
Let's go.
우리 모두 stranger. The stranger.
아, 추워.
조용히다.
아, 민균이랑. 어, 어, 늦게 가도 된다. 고생했어. 아, 이쪽 왜 이렇게 이뻐? 승준이랑. 어, 여긴 바로. 와, 고생했어. 아, 다행이다. 못 간다고요?
어디, 포카 어디 있어요?
두 군데 나눠있어요.
책 안에 있죠?
얘일까요?
네, 책.
난 너무 안 보여.
플랜트 봐봐요.
맞는 것 같아.
아, 맞아요.
어떤 거요?
이거부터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부터. 이거부터. 제가 해줘요.
해줘.
하나, 나는. 하나, 둘, 셋.
어? 어, 뭐 다 다른 거 나만.
하나, 둘, 셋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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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어, 아, 이거 일곱 살 아니야?
뭐야?
여기 졸업, 유치원 졸업 앨범.
아씨.
키자니엘.
어? 형은 이미 알았어.
어, 아싸, 유치원.
<laughs>
요거랑 요거랑 같고. 똑같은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너 조용히 짱 많이 났어.
어, 같은데?
똑같은 거잖아. 같은, 어, 어. 하나, 둘.
어.
여기 이제 왔다.
그니까요.
찾아왔다.
<laughs> 왜 뒤집어?
이제 왔다. 어?
어머, 다 왔네, 여기. 여기 완전.
하나, 둘, 셋. 민균이.
뭐야, 나 완전 민균인데?
어, 다 민균이야.
신기하네요.
신기하다.
왜 뒤집어?
아.
뭐야?
하나, 둘, 같이 뒤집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어, 달라, 달라.
뭐야?
이상해.
아, 이것도, 이것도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어, 여기 창에 또 있다. 네.
응, 응.
하나, 둘, 셋.
아, 나 이게 어.
오, 대박. 아니, 이 두 분은 오늘 최답이네?
어,
나 이 컨셉 진짜. 근데 이거 진짜. 아이고.
떨어져요.
하나, 둘, 셋. 어, 왜 여기 있어?
왜 여기? 어, 여기.
우와.
어.
어, 대박. 어, 근데 이게 진짜 뭔가 잡지 화보 같아. 되게 잘 찍었다. 잘했다.
아니, 이거 너무 티나잖아요. 이미 다 알아버렸죠.
하나, 둘, 셋.
똑같은 거다. 난 똑같은 거.
어, 재영 대박. 재영이 이거 뭐야? 대박.
어머, 잠깐만.
어, 이거 진짜.
오.
이거 진짜 너무 좋아. 아, 지금 이 차, 아니 참고로 현재 시각 한 시고요.
그.
제가 말을 못하는 게 아니고요.
아, 입이 얼어버렸네.
맞나요? 이거 이거 뒤집어도 돼요. 하나, 둘, 셋.
어, 어, 같은 건데?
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
틀린 것 같은데, 얘는?
하나, 둘, 뒤에 써 있는 게 똑같아가지고. 와, 재영이 진짜 미쳤다.
어. 어, 오.
아, 봐도 돼요? 안 돼, 안 돼요. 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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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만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헐, 미쳤다.
미쳤어, 미쳤어. 어, 이거 좀 새롭다. 그거. 아, 이 버전 진짜 짱이네. 됐다, 손 씻었다.
아, 어, 초점도 안 잡혀.
그니깐요.
진짜 개빡치네.
아, 짜증나.
나 눈물 나. 빨리 저 사람 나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돼. 짜증나. 응?
서 있어라도.
서 있어라도.
일로 가서 받았어. 진짜 여의도에서 가까워가지고 신세 지셨어요.
잘한다.
이미 여기는 자고 있었고, 저는 그냥 가가지고.
아, 그냥 안에서 문자가 들어오라고 자고 했어.
아, 하긴 자야 되니까. 응. 그래서 세 시간 자고 왔어.
아.
하나, 둘, 셋.
뭐야?
저희 산 거. 디마무. 미쳤죠?
미쳤네?
미쳤죠? 나 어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내가 어제 바로 카톡하려다가 카톡 바로 안 했어.
미친 거 아니야?
미쳤죠?
개어이없어.
진짜로? 응. 진짜? 응. 어떻게 당첨된 거예요? 그래서 이게 왜 들어있지? 하고서 디마무 홈페이지에 들어갔거든요?
어. 어.
근데 앨범을 산 사람 여섯 명을 랜덤으로.
어, 그거 주는 거야. 이거, 이거 원래 랜덤 있잖아.
어때, 쌤만 괜찮으면 쌤이 가져요. 아니, 여기.
싫은데? 이러고. 가져요.
어, 괜찮아요?
나 괜찮아. 하나야.
응, 저도.
아니, 차이가 나는데 가져야지.
왜? 응, 응.
같이 산 거고 차이가 나는데 가져야지.
그니까요.
응.
아니, 그래도 갖고 싶지 않아요.
아, 가져야지. 내가 먼저, 나보다 먼저지. 차이가 나는데. 차이가 나왔는데 차이가 먼저지.
그니까요. 아니, 쌤 차이 아니에요, 또?
아.
어. 근데 나중에 좋은 일 있으면 서로 보답하기.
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런.
대박.
미쳤죠? 저 처음이에요. 대박이죠?
사다고 하기 잘했다.
그니까 이거는 진짜 다.
내가 부쉈다.
네.
내가 부쉈다.
어. 아, 그래도 이거 좀 나눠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오.
대박이죠? 아니, 진짜 미쳤네. 아니, 근데 원래 제가 그치 막 제가 카메라 켜고 있잖아요.
초대박 잼컨. 아, 나 왜 이렇게 하고 하는지 모르겠어.
오늘, 오늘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리지?
대박.
오늘, 오늘 저기 화장실도 있고, 저 빨리 찍어봐요.
나, 나 갑자기 너무 더워. 아, 화장실을 왜 찍냐고.
저기 찍어봐요. 화장실도 있고, 뒤에 물도 있고요.
사람이 너무 많아.
초 흥분했어요, 지금.
<laughs>
지금, 지금 밖에 마이너스 칠 도인데 이렇게 <laughs> 실내색이고.
아, 더워.
덥, 덥대요! 덥대요. 아니, 진짜. 원래 이거 개봉 영상을 찍으라고 하니까 그냥 대충 찍었는데 뭐 이렇게 같이 산, 같이 산 건데 혹시 잘못 들어있으면 좀 그러니까 진짜 그냥 쓰레기, 그 앞에 쓰레기 내놓으려고 그 쓰레기에다가 바닥에 그냥 펼쳐놓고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하면서 뜯었거든요.
어. 오, 걸렸다, 걸렸다. 아. 아.
근데 딱 뜯었는데 여기에 이 포카, 이렇게 포카랑 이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니, 이거 진짜요? 대박이죠? 아, 진짜 네임펜 자국이 보여. 그니까요. 그래가지고 네임펜 자국이 보여. 어떡해?
미친.
와, 미쳤다. 아, 아니, 진짜, 진짜 이런 게 당첨이 돼.
어.
Alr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.
와, 추워. 음. 안에 들어가서 생각보다 많이 안 기다렸어요.
어.
와. 근데 언제 가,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.
뭘요?
팬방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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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가 다시.
아!
아, 멈춰.
어.
그래, 아, 반응이 뭐예요?
스윙.
아, 그럴까요? 오랜만에? 저희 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며칠 다 나와요? 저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?
네. 나와요, 나와요. 응.
지금 포장 자리 없으셔서 포장밖에 안 되는 괜찮으세요?
아, 네, 포장 네.
매장 내 취식 어려우세요?
네.
삼천 원 결제하겠습니다.
응. 나왔어?
아니? 저 승진이.
어, 세트, 이거, 이거 세트 주나 봐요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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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요, 달라요. 저 달랐어.
어, 오, 오, 대박. 근데 나 있나? 아, 나 똑같은 거다.
어.
어, 귀엽다. 근데 얘는 앉아있네. 아, 다 보드 타는 게 아니었구나.
그, 그, 그 없어요.
어, 저 먹을래요? 제형이요?
지금 있죠.
지금
네, 맛있어요.
네, 지금.
음.
아, 라네 액션! 아니 근데 총을 아 이거 약간
와, 잠깐만. 와, 진짜 완전 달려갔어. 맞아, 맞아, 맞아.
김유진 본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응. 되게 인자하게.
한 명.
뭐야? 뭐야?
조심히 가. 조심히 가. 아, 추.
자, 일 위 가수 누구? 온앤오프. 온앤오프. 일 위 가수 온앤오프. 다들 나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구나.
나 이런 거 진짜 못해.
팔십칠.
길빵.
와, 와 여기도 퓨즈로그 찍는다. 와, 유튜버다.
와. 진짜 많이 한 것 같네. <laughs> 얘가 더 귀여워. 누구야? 귀엽네. 못 가겠네, 못 가겠어. 저도. <laughs> 어. 봐요? 봐요. 아, 이토네.
어, 이토다.
세 번 눌러주세요. 어, 아, 이거는 중복이. 이건 안 겹칠 것 같은데, 이거? 어? 어? 대박, 안 겹칠 것 같아. 어, 겹치는 게 없네.
대박. 어, 똑같은 게 나네. 어? 어?
미선픽 귀엽다. 응. 아, 진짜 엄청 많이 하고 갔어. 그니까 온갖 곳을 다 갔어. 응. 아, 순순히. 아, 순순이 좋아요. 교체해요. 제 거 아니지만 쓸게요.